어, 도망가면서 막, 어, 점빵 치고 어린이, 어!
빠라바라바라바.
<laughs> 이러면.
아, 이 맵이구나. 맵은 파르시 안 해도 돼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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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또 그건 줄 알았다.
아니야, 파르, 파르시 해줘요, 파르시.
우, 우물인 줄 알았는데.
아,
어, 나 이 맵이면은 이거 할래.
파르시 할랬지. 그럼 이거, 이거, 이거 윈디 호응 안 돼서 파르시 별로? 네.
음, let's go.
그러면,
Let's go.
Let's go!
오, 이 층 갑니다, 우리. 루시우랑, 어,
라인, 라인.
라자?
어, 저기 라인?
파라? 여기 파르시.
파라. 라인 지지고 있어.
아니, 이거, 썼는,
라인.
라인 레벨.
받으시네.
맥크리 가능? 맥크리 가능? 맥크리 가능?
아니야.
안 돼, 안 돼요.
안 된다.
우리 다 빼야 돼.
안 됨.
아, 그래도 라인은 잡고 갔다.
이거 우리도 라자요?
라자로 바꿔.
네.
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할게요.
아니.
오, 예.
오른쪽으로 와. 오른쪽으로 와요.
아, 이걸 못 잡네. 오른쪽이 간대요, 오른쪽. 우리 라인 오른쪽 간대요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어이, 헤드 두 대 맞았네.
우리 라인 오른쪽 간대요.
뺐다가, 뺐다가, 다시 가.
아이고, 아프다.
아니야, 가서 궁극기만 채워요. 궁극기만 채워요, 앞에 가서.
어, 우리 좁은 길로 가면 안 좋을 것 같은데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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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빼야 될 것 같은데. 피 관리 안 돼요, 우리 지금.
파라 궁 있을 거야. 파라 궁 있을 거야.
아, 아, 왜 이렇게 오고.
파라 뒤로 돌았어요. 우리 뒤로. 아,
공 네 개 정도 뺀 것 같은데.
오, 안 돼!
파라, 파라, 뽕, 망치.
다시 가.
파라포 망치.
<clears throat>
자탄 썼나?
자탄 안 썼어요.
자탄 안 썼어요. 멍 때리다 개처 맞았네.
우리
일 한 번만. 네.
라인 일 벤.
라인 방백 깨지.
나이스.
이속.
오른쪽에. 라인 일 벤.
라인, 라인, 라인.
일 벤, 라인 일 벤. 아, 라인 살려줘.
라인 바, 라인.
자리야.
나이스.
라인 뒤에 지어놨어. 라인 뒤에 지어놨어. 라인 여기 지어놨어요.
어디, 어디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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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어, 일어났다. 일어났다. 일어났다.
잡아요?
라인 일 벤. 잡았다.
나이스. 리스폰 엄청 꼬였다 저기.
어? 아, 이거 바꾸려고 하는, 바꾸려고, 바꾸려고, 바꾸려고요.
메르시 발키리. 아, 궁 썼다.
내가 뭘 바꾸려고.
한조.
뭐야, 맥클이 있다.
맥크리 내려갔어.
컷. 어?
어이구. 우리 맥 사라짐.
맞교환, 맞교환, 맞교환.
저희 대주문세 조심해.
이거 자탄 걸어볼래? 지금?
끝에 말해 써도
지금 지금.
우리 맥클이 있는 것 같은데.
오른쪽에 맥 지어놨어. 오른쪽에 맥 지어놨어. 아이고. 나이스.
아나도 있어요, 거기에.
지금 궁 너무 많이 썼어요.
이거 망치는 좀 아깝다.
돼 빠져.
뽕 있음.
오케이.
뽕 있음, 뽕 있음. 이 층에 맥크리.
이 층에 맥크리. 방벽 좀 아낄게. 들어와봐.
채웠어요?
이렇게.
아, 맥클 못 들어갔다.
맥크리 필.
아나필.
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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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봐. 라인 잡아봐. 자리야 자리야.
필요 없어요.
자리야 필. 나이스. 우리 루시우가 없어요?
루슈 루슈.
거점에 루시우.
거점에.
루시 어디? 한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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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조.
나중에 잡으면 돼요. 아, 개꿀.
우리 한조 한조.
<laughs> 일부러 비트 쓸 각이었어, 딱 느낌이.
이트에 에헤이.
후회.
훈련 때처럼 하면 됩니다. 머릿속에 그리고 실행. 방벽 씌웠습니다.
갓퍼 대기 중.
음, 안 돼, 안 돼.
치맥이라고요?
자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윈디?
파이팅! 아우, 리퍼 했는데 윈디라니, 개꿀띠.
한조.
너 없어?
하나 뒤로 방벽.
I need heal!
왼쪽에 한조, 왼쪽에 한조.
우리 거점 먹고 거점 먹고 거점 먹고.
일단 먹고 있어요, 먹고 있어요, 먹고 있어요.
심심한 사람이 먹으라고?
저 라인으로 바꿨어요. 라인 디바. 라인 자리야.
맞아. 위도우 리퍼 우리랑 조합 똑같아요.
지붕, 지붕 위도.
오른쪽 삼 층. 신전 오른쪽.
어딘지 알음. 오케이.
저쪽 리퍼. 뒤로 쭉 빠져. 빠져도 돼. <clears throat>
왼쪽에 라인.
왼쪽에 잡아봐, 잡아봐, 잡아봐.
어, heal, heal, heal. 리퍼 힐.
라인 잡아봐.
라인 컷.
자리야, 자리야.
자리에 자방 없음.
어디 잔다요?
아, 위도우 저기네. 위도우 왼쪽 이 층. 왼쪽 이 층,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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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아, 지붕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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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붕으로.
빠지 빠지 훅 빠지 훅 빠지 훅 빠지 훅 빠지 훅 빠지 훅 빠짐.
위치 봐요, 위치.
어이구?
돕니다. 리퍼 돕니다. 뒤로.
확인, 확인.
위도필 나이스.
나이다.
어우, 씨, 어떻게 알았어?
걸림. 오! 루시우 거점 들어왔어요.
루시우 거점 들어갔대.
루시우 컷.
뭐야, 뒤돌았는데 다 죽였잖아. 존나 뻘쭘하네.
어떻게 알았지? 어. 망치 끝부분이 보였나?
그런 걸 수도 있어요.
쟤네 위도우 궁 켰을걸요? 아니요, 위도우 궁 켰을걸요?
그런가?
아니요, 위도우 궁 타이밍, 위도우 궁 나올 때가 됐었음, 저거.
어, 위도우 궁 소리 안 나서 숨었었는데. 어.
아마도 그 씹혔을 거예요. 요새 그거 있던데? 위도우 궁 씹히는 버그 있던데?
그런가? 그렇구나.
지금 위도우 궁 씹히는 버그 있더라고요.
음.
어.